안녕하세요. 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. 오늘은 후회하는 행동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요즘에 와서야 그 유명했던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 재방송을 보고 있습니다. 젊은 청춘들의 삶에 대한 고뇌가 애잔한 풍경으로 연출되어 더욱더 감정의 파란을 불러오는 것 같습니다. 서울 도심의 화려하지만 창백한 빌딩 숲과 비교되는 외곽 도시의 붉은 성냥빛과 찬란하게 빛나는 높고 푸른 하늘, 그리고 풀빛 인옥색 향연은 묘한 카타르시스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. 남동생 영창이가 친구들과 나누는 대화를 듣다 보면 등을 쓰다듬으며 가슴 울리는 말들이 제법 많아서 감동의 맛을 더합니다. 드라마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할까 말까 망설이는 말 중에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말이 없어. 내 마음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. 맞습니다. 망설여질 때 우린 쉬운 걸 선택하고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 말았어야 하는 말을 한 건 그래야 쉽게 내 화가 풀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. 화를 낸다고 기분이 좋았던 적이 없었다는 걸 알지 못합니다. 좀 더 나은 결과를 원한다면 하기 싫은 걸, 어려운 걸 선택했어야 했다는 걸 나중에야 알게 됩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응원과 격려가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